그린드래곤하고 블루드래곤이라는 칵테일이 있는데. 오, 그래요? 네. 바카디 1요일 베이스인데 예. 75도짜리 술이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냥 순익률 30, 40% 떨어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1,500 그렇죠. 정도는. 그럼 최소 5,600 이상은. 아, 그럼요. 어, 그렇죠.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이후에 실속 창업 아이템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데요. 최소 비용을 투자해서 큰 가게보다는 작은 가게. 그래서 이곳 칵테일바라는 컨셉으로 지금까지 장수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요 수지상권. 이 칵테일바 사장님 될 텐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OMW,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One, two, three a day. I'm on my way, on my way. 인데요. 오늘은 이 코로나 시대 아파트 신도시 상권의 틈새 아이템 그리고 특히 1층의 10평 작은 가게 아이템 개발이라는 차원에서 여기 수지 상권 여기 일지구 상업 지역 골목 상권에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무려 17년 동안 장수 가게로 운영하고 있는 수지 상권 1층 일바 전문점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예 반갑습니다 야 사실은 이 배트맨 어, 아까 앞에서 영상 보셨나요 배트맨 같은 경우는 저는 간판부터 가장 이색적이었고요 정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배트맨 캐릭터로 이 플렉스 간판으로 딱돼 있습니다만 수주의 골목상권에서 무려 17년 동안 운영을 했는데 먼저 한번 우리 배트맨이 어떤 가게인지 저 배트맨은 2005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오, 예. 어... 저는 그 당시에 보통 웨스턴바나 이런 칵테일 바 이런 스타일이 대부분 지하에 있거나 네. 2층에 있는데 네. 여기는 1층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차 가지고 다니거나 걸어 다니면 안에가 다 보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때 2005년 당시만 하더라도 네. 이곳에 이런 칵테일 가 별로 없을, 없었지 않았어요 저희 가게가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때 그래요? 동네에 이제 자리 잡았을 때 예, 예. 손님들 되게 많이 의아해하셨어요 아, <laughs> <laughs> 예. 여기는 도대체 무슨 컨셉인가 하면서 그렇죠 네, 무슨 컨셉 중요하다 네. 이거 그래서 음. 처음에는 이 동네에 이제 원어민 강사분들도 많이 오시고 오, 맞아요 맞아요 뭐 주말이면 거의 원어민 영어 강사분들이 그렇죠 한 4,50명씩 오셨어요. 와. 그러니까 거의 뭐, 위태원 같다고 이렇게 초 그러면, 원어민 영어 강사가 4,50분이 왔다는 것은 네. 웨스턴 스타일의 그 나라 스타일로 많이 봤던 고향 같은 집이다. 그렇죠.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음악 선곡도 본인들이 네. 직접 하고 신청곡도 받아주고. 어. 그러니까 거의 고향같이 뭐술 마시면서 즐기시더라고요 아, 저는 최근에 아이고, 이 코로나 시대가 아이고, 큰 가게는 아이고. 요즘 별로 뉴스가 안 되고요 네. 좀 작지만 네. 좀 오래 살아남을 수 있으면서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 가치를 직접 사장님이 갖는 거 음. 최근 들어서는 1인 세대 나 홀로 고객이 전국적으로 1인 세대가 우리나라 2300만 세대 중에서 900만 세대 이게 40% 이상이 1인 혼자 사는 네. 그래서 여기에 네. 저올 때마다 느끼는 것은 혼자 오는 고객들 진짜 많아요. 네, 맞습니다. 어, 나홀로 네, 고객들. 네, 네. 그래서 요즘 그 2005년에 오픈한 네. 17년 된 가게지만 네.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가게다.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 <laughs> 칵테일 바 그러면 아마 칵테일 매니아분들도 계실 테고 지금 가장 중요한 칵테일의 핵심 상품. 네. 야, 그 칵테일 배우기 쉽나요? 막 칵테일 학원을 다녀서 배우시는 분들도 있고, 네. 사부님한테 배우는 경우도 있고, 네. 근데 얼핏 듣기로 가까운 곳에 칵테일 전문가가 계셨다면서요? 아, 네네. 저희 그 처제가 예, 예. 여자 칵테일 조주사 1호였거든요. 와... 잡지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아, 우리나라 최고의 칵테일 전문가구나. 그 최초로 여성 조주사 자격증 딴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와. 그때가 2 0 0 0년도 초반으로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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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제 배웠죠. 아, 처제한테. 그렇구나. 네, 네. 요즘 야. 창업 예정자 입장에서 만약에 사장님 매장에서 네. 딱요 칵테일의 기본 베이스를 어느 정도 배운다. 네. 그럼 물론 사람 역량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네. 네. 대략 한, 그래도 한달 내외면 어느 정도 할수 있다고 봐야 되나요? 보통 이제 이지 칵테일이라고 있는데, 예, 예. 그 섞이는 리퀴르 종류가 많지 않은 것들은 그렇죠. 금방 습득이 가능한데, 예, 예. 보통 칵테일이 뭐 종류가 네 가지, 다섯 가지 리퀴르가 섞이거든요. 예, 예. 거기에 뭐 음료까지 섞이니까. 그렇죠. 뭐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칵테일은 금방 습득이 가능하고요. 아 요즘에는 집에서 혼자도 레시피 알아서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예, 예, 예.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고 그래서 아 요즘에 손님들이 오시면 거의 본인이 아는 칵테일을 예, 예. 시키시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거기에 무슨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시니까 아 모르는 것도 물어보시니까 이건 무슨 베이스냐고 그러시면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네. 아, 요즘, 요, 요즘 최근에 유행하는 칵테일 컨셉 중에 하나가 이런 이게 옥보다이라는 대게 <laughs> 네. 색소피란 이런 아이템인데 이런 메뉴 같은 경우 최근에 추가 네. 뭐 그렇죠 기존에 나와 있는 칵테일이었는데 그렇죠. 저희 가게가 이제 입점한 거는 아마 아, 최근에 네. 네. 그리고 한 잔에 만원 정도 근데 저는 이 칵테일 바가 사업적인 측면에서 저 매력이 있다는 게 이걸 한 잔만 딱 먹고 가시는 손님도 있겠지만 네. 또 다른 거 한번 먹으려고 하 어, 그렇죠. 그리고 정말 맛있는 지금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 칵테일 바가 우리 일본 가면 정말 많이 먹는 이산돌이 위스키 짱 넣어서 만든 가꾸아이보루이 일본 가면 싸게 파는 시간에는 350엔 막이 정도면 맥주보다 싸게 파는 건데 이런 아이템도 칵테일 바에서 네. 충분히 상품력으로서 어울리는 메뉴라고 봐야 어, 그렇죠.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여기에 지금 없는 게 그러니까 웨스턴 요리, 위스키 베이스, 보드카 베이스, 데킬라 베이스, 뭐 리큐르 쭉 네. 있고, 그 다음에 와인류만 없는 거죠. 손님들이 이제 찾으시는 분들 몇분 있어서 아, 특 소량만 갖다. 그렇구나. 네. 이곳을 찾는 주 고객층이. 네네. 남자, 여자로 봤을 때는 몇대몇 몇 정도? 남성의 비율이 한70% 이상이고요. 아 여자분들도 이제 30% 같이 네네, 오신다. 시 아, 남성층이 많은, 그러면 연령대별로는? 연령대별로는 어, 다양합니다. 20대, 20대부터 시작해서 어. 50대, 60대, 50대, 60대. 음. 1층만이 갖는 칵테일 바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지하나 2층 예, 같은데는 예. 들어가 보지 못하고 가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분위기 네, 들어가 죠 그렇죠. 어, 아 거기까지 들어가서 나오기는 애매하니까 어. 저희 같은 1층은 지나가다 보이니까 그렇죠. 지나가다 보시고 다시 오세요 아 그렇구나 거기에 좀 장점인 것 같고요 아 네. 그러면 네. 접근성이 좋다는 거고 네, 충동 충동 구매를 노릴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또술 드시고 나면 어. 또 지하나 2층은 또 걸어 올라가기 귀찮을 때 있잖아. 요 거기 뜻코라도 간다면 정상적인 상황에서 영업시간은 문연는 시간은 몇입니까? 저희가 보통 7시에 오픈해서요. 아, 7시? 네 새벽 4시 정도 아, 정도. 7시에 오픈해서 네. 새벽 4시. 네, 네. 그 지금 칵테일바 중에서 매출액 1위 메뉴는 뭐예요? 저희가 뭐 갖고 있는 칵테일 중에서는 다 골고루 나가긴 하는데 네. 보통 저희 손님들이 이제 뭐 네. 소주 드시기는 애매하고. 네. 그렇죠. 뭐 맥주 드시기도 그래서 어. 이 상권에서 저희 같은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저희 집만 왔을 때 찾을 수 있는 칵테일 같은 걸 어. 많이 드시거든요. 그린드래곤하고 블루드래곤이라는 칵테일이 있는데. 오, 그래요? 네. 바카디 일요일 베이스인데 예. 75도짜리 술이 들어가거든요. 예, 예, 예. 그게 뭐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 그게 한 잔에 얼마 정도 되는 겁니요 그게 한 잔에 만원 정도씩. 만 원? 네. 아, 그런 거예요. 데킬라 베이스에서 잘 나가는 거는 뭐, 뭐, 다 아시겠지만. 예. 아, 잘 몰라요. <laughs> 마가리타. 아, 네. 마가리타. 네네. 아. 마가리타랑 뭐 데킬라 썬라이즈로. 네, 썬라이즈. 네. 제가 주로 많이 먹었던 블랙러시안, 네. 화이트러시안. 네. 이거는 보드카베이스죠, 보드카베이스. 네네. 베이스. 아, 그렇구나 그것도 잘 나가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 저는 이제 사업적인 측면에서 이 칵테일바를 봤을 때, 첫째 그냥 창업자의 어떻게 보면 운영상의 편의성 측면에서 보면, 네네. 축이 없는 게전 너무 좋더라고 <laughs> 이게 반주류 <laughs> 주로 황도, 주전부리, 뭐이어디야 참치, 카나페, 촉촉오징어, 나초, 피자, 먹태, 땅콩육포, 모듬소시지, 대구포, 치즈. 이 정도면 네. 아 이거는 뭐저역때 하루만 배워. 네, 하루만. <laughs> 상권입지점프라는 차원에서는 저는 이 중하급지 1층 10평. 그리고 월세 싼 응, 응. <웃음> <웃음> 월세는 싼것보다는 응. 저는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건물주가 안 올리시더라고요. 와, 좋은, 좋은 식... 건물 주 맞나요? 천사표 건물 주시네. 아, 보통 그럼... 이제 건물 뭐 주인이 바뀌고 인대인이바뀌면 조금씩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렇죠. 저는 지금 한 군데 지 17년 있다 보니까 예. 뭐 건물주가 좀 이쁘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인건비를 줄이는 가장 중요한 컨셉 중에 하나가. 이 디귿자형 바텐더인데 원래 칵테일 바니까 디귿자형 그리고 칼라는 블랙. 네. 어이 부분이 그때는 되게 낯설었는데 17년 전에는 네. 지금은 이런 분위기를 낯설어하는 사람 전혀 없을 거죠. <laughs> <laughs> 이거. 의탁자를 보면 이렇게 2인, 3인 요 테이블 이 있는데. 네. 이게 지금 17년 된 의자치고는 되게 깨끗해요. 이게 그러니까 네번 갈았습니다. 지금. 아 그냥 네, 네 번째, 정도 네 정도 번째. 정도. 네. 기본 의탁자는 4~5년에 한 번씩은 그렇죠, 뭐 리뉴얼할 을 수밖에 없다. 나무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음. 한 2년 못 버티고요. 그렇죠. 왜냐면 손님들 술 드시고 넘어뜨리시면 깨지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이 우리 배트맨의 가장 중요한 장치가 저뭡니까저 다트. 네, 다트. 아, 다트 게임. 네, 다트 게임 정도 매니아들이 또 있잖아요. 보통 이제 다트로 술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술래기를 <laughs> 네. 근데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칵테일 바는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별로 없거든요. 네, 별로 없어요. 그렇죠. 네. 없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 이유까지는 모르겠고 예. 일반적인 바는 제가 들은 예. 프랜차이즈가 있었는데요. 아. 칵테일 바는 제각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최근에 홍대 뭐 프랜차이즈 형태로 있는 막 이렇게 홀덤펍 뭐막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네네. 이런 형태, 저는 하나의 틈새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아, 얼마든지 틈새 시장이다 이거는 좋은 브랜드로 세팅하고 매뉴얼 만들면 충분히 가능하고 그러면 이 칵테일 바의 가장 중요한 칵테일 바 주인의 칼라 스타일 저는 이 부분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칵테일 바 주인의 가장 중요한 역량, 소양, 스타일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뭐 소비자의 니즈만 잘 파악할 수 있으면 어. 예를 들어서 뭐 기억력도 좋아야 되고 어. 예를 들어서 한번 왔던 손님을 기억해 드리면 그분이 또 다시 오시거든요 아... 그분이 드셨던 메뉴까지 기억을 해낼 수 있으면 예, 예. 더 좋고요 그러면 한번 네. 오셨던 분을 기억하는 멘트는 뭐예요? 또 오셨군요 이거에 아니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예. 처음 손님이 오셔서 킵을 어. 하고 가시면 어. 그 손님이 보이면 술병을 내놓는 거죠 어, 그러면 이야... 그 손님이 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난번에 오셨잖아요 <laughs> 그게 감동이더라고요 고객 감동. 이 맞아요. 나홀로 고객들에게 네. 말벗 정도 해줄 수 있는 좀 그런 사장님이면 더 좋지 않을까요? 어, 보통? 그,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사람에 따라 다르다. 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러 오셨는데 방해를 하면 안 되고요. 그렇죠. 예를 <laughs> 들어서 먼저 말을 안 걸면 가만히 놔두는 것도 도움이 될수 있고요. 하, 역시. 혼자 있는 걸 즐기는 사람도 있지만 뭔가 말을 하고 싶은 사람도 있다 그렇죠. 그거를 눈빛만 보고 스타일 보고 빨리 캐치하는 네, 게 맞습니다. 중요하다 네, 네. <laughs> 1인당 평균 매출액 객단가를 네. 제가 딱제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 오면 그냥 여차하면 최소한 15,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렇죠. 어, 그 정도는 충분히 할것 같은데요 근 보통 뭐 1인당, 1인당 평균을 평균 평균 내보진 않았지만 어. 오셔서 한잔 드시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한잔 드신 분은 네네. 그냥 만원 정도고, 그 다음에 한두잔 정도부터는. 보통 두분 오시면은 한 4, 5만 원. 4, 5만 원. 네네. 그러니까 객단가 2, 3만 원 정도는 그렇죠. 충분히 네네. 되는 네네. 컨셉이기 때문에 네네. 사실은 이 음식점 객단가 2, 3만 원하고 칵테일 바 객단가 2, 3만 원은 뭐가 다르겠어요? 코스트가 다르죠. 그렇죠. 코스트. <laughs> 하루에 기본적으로 여기를 찾아오시는 분이 여차해도 50명만 만약에 온다면, 음, 음, 그렇죠? 50명까지는 되게 까지는, 많은 거죠. 네, 많은 한 30명만 온다고 어, 팀 한다면 팀수로 따졌을 때한 12세 팀 이상. 12세 팀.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먼저 그리고... 매출액을 얘기하기 전에 투자금액을 본다면 네. 점포 구입 비용으로는 요즘 아무리 상권마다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네. 1층에 10평에서 아까 17평 정도로 본다면 네. 보증금이 보통 한 최소 싸도 3천 정도 할 3천. 거고요 어. 뭐... 거기에 이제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 그렇죠 어, 이... 권리금이중요하 되죠 어, 그렇죠 그러면 네. 아무튼 전포비용 5-6천이라고 한다면 네. 이 정도 시설을 세팅하는 비용은 얼마 정도 시설집기 시설 집기를 하시려면 최소 3, 4천 원, 주소가. 3, 4천. 아, 3, 4천. 네, 네. 초도는 얼마 정도 들어가면서요? 주나 이런. 초도는 어. 보통 주류 회사에서 이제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400 정도 들어 400. 아, 400 정도. 정도, 400, 네, 아, 4, 500. 500 정도. 네, 네. 그럼 결국 은 1억 아이템이라는 얘기예요. 네, 네. 아, 1억 정도면 충분히 그렇죠. 아, 해볼수 있는. 네. 그럼 1억을 투자했을 때 한 달에 얼마 정도 벌면 좋을까요? 물론 다다익선이라고 합니다만, <laughs> 사람 개념으로 보더라도, 음. 누워있어도 그냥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4,50은 될것 같은데요? 그 정도 평균, 주말까지 했을 응. 때 평균 내놓그 정도 되죠. 그렇죠. 네. 그럼 4,50만 돼도, 아무리 안 돼도 천, 잘 되면 1,500이 정도 는 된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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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1 0 천에서 1,500을 커피점으로 했을 때, 음식점으로 했을 때 이게 좀 다른데. 그렇죠. 우리, 이, 여기 같은 경우는 한1,500 정도 됐을 때, 코스트 원가는 한 20, 30%를 넘지 않잖아요. 그렇죠. 1,000만 원만 하더라도 700 정도가 매출이 이기고, 700에서 월세 100, 나머지, 뭐, 혹시 알바를 쓰게 되면 알바. 인건비. 어, 네, 인건비 네, 네, 네. 그 다음에 전기대소스, 세가스비 임차료 뺀다고 한다면, 저는 최소 단위로 1,000을 판다고 해도, 그냥 최소 2,300은 떨어지겠다. 음, 자기 인건비 가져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그렇죠 네네. 이거를. 네. 근데 아까 4, 50분 된다고 하면 1,500까지 올라간다면, 네. 야 이건 그냥 순익률 3, 40% 떨어지겠는데라는 생각이 들어요. 1,500 정도. 그렇죠. 그럼 최소 5, 600 이상은. 아 그럼. 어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성원주 대표님 입장에서, 네. 야 내가 한 17년 이거 해보니까 네. 가장 즐거운 일은 뭡니까? 즐거운 일은 뭐. 돈 매출이 돈 높은 돈이... 날이죠. <웃음> <웃음> 매출이 <웃음> 맞아. 이거 하면서 가장 힘든 일은 뭡니까? 힘든 일은 이제 뭐 손님 때문에 좀 힘들 저기 손님. 네. 그러니까 많은 인내심이 필요하죠. 인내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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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을 불러야 되나? 오늘 <laughs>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술 어. 취해서 주무시면. 어. 예, 저같이 뭐 깨울 수도 없어요. 아 왜냐, 면 터치를 하면 안 되니까. 저희가 어, 그렇죠. 그래서 카메라도 달아놓는 어, 그렇죠, 게. 그렇죠, 그렇죠. 손님이 주무시면 이렇게 가서 옆에서 얘기를 해요. 아 괜찮으시냐. 어. 예. 터치서 잘못하면 또. 어, 그렇죠. 잘못 피만으를 어, 잃을 그렇죠, 그렇죠. 수 있으니까. 요 아. 그냥 그냥 야, 선배 그래. 창업자 입장에서, 네. 야 그래도 이런 사업 하려면 지금부터 어떤 거좀 준비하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도움 말씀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카페 시장이 가격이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렇죠. 뭐 강남에서 먹어보면 어. 저희 가게가 뭐 강남에서 한대먹고두잔 먹는데. 그렇죠. 그런 얘기 들으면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요. 아 제가 뭐 재료 매입부터 어. 장사를 오래 하다 보니까 메뉴판 바꾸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아, 그렇겠네요. 가격 그렇구나. 인상하는 게 제일 짜증나고 <laughs> 제 입장에서는 단가를 좀 줄여서 제가 발품 파는 한이 있어도 그렇죠. 웬만하면 가격을 안 올리려고 러거든요 음 메뉴판도 지금 17년 동안에 지금 두번 바꿨어. 아, 그렇구나. 네. 아, 아. 물가 이상 요인이 있긴 하지만. 음. 그래서 뭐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가격을 싸게 해서 문턱을 낮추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구나. 네. 저는 가격 싼 메뉴 그러면 빼놓을 수 없는 우리 시대 의 최고의 칵테일은 진토닉이었거든요. 네. <laughs> 지금도 저는 그렇게 생각나요. 네. 어, 어렸을 때 20대 때 네. 이거 먹었던 진토닉 한잔 얼마입니까? 저희 5,000원. 5,000원. 네. 맞아요. 네. 미끼 상품 5,000원. 이거 너무 중요해. <laughs> 퀄리티는 아주 좋습니다. 아, 퀄리티는 아주 좋았고요. 저는 아무리 경기가 어려워도 늘 틈새 아이템은 있다. 그리고 늘 낮에 하는 사업만 보지 마시고 밤에 하시는 사업 이렇게 낮 밤을 한 번씩 역발상으로 거꾸로 생각해 볼수 있는 아이템 그리고 투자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나홀로 창업 나홀로 고객들을 타깃으로 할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차원에서 칵테일바도 충분히 의미가 있었고요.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